일주일에 한, 한 세네 번씩 왔다 갔다 했어요, 지금.
진짜요?
등산 되게 좋아해가지고. 진짜로 좋아했어요, 제가 등산을. 예. 그래서 저는 이런 말은 좀 그런데, 청계산에서 청계산.
네네.
전 청계산을 산으로 안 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청계산은 가보셨어요, 혹시?
아니요.
그, 다 계단밖에 없어, 계단.
계단이요?
그 전부 다 한 반이 계단이에요, 계단. 그러니까 계단 일, 일, 일부러 만든 거 있잖아요, 이렇게.
아, 운동하라고?
예, 예. 그거밖에 없어요. 그래서 산 타는 것 같아요. 그냥 계단 걷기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도봉산은 근데 계단이 있긴 한데 많이는 없거든요. 그래서 정말 산 타는 느낌 나요. 예전에.
아, 체력 되게 그- 좋으시겠어요. 살 많이 타시기도 하고.
아, 예전에 되게 좋았었는데, 예전에 제가 원래 체대 막 입시도 하고 그랬었거든요. 체대 가려고. 또 고등학교 때 농구, 농구를 했었거든요. 농구. 농구부였거든요. 혹시 뭐 여기 우리 네티즌 아시, 아실지 모르겠지만 안희욱이라고 있어요. 안희욱이라고 드리블 막 힙합을 해가지고 막 이렇게 막 했거든요. 그 우리 농구부 일 년, 일 년 선배셨거든요. 희욱이 형이. 지금 신림동에 살아요. 맞아, 희욱이 형. 맞아. <clears throat> 아실지 모르겠네요, 여러분들. 그죠? 예, 안희욱이 저희, 희욱이 형이 저희 고등학교 농구부 일 년 선배입니다. 선배, 맞아. 네, 같이 농구대 나가서 막 상도 많이 타고 그랬었어요. 희욱이 형이랑. 그래요, 아무튼, 아, 아, 좋다, 근데. 예, 길거리 농구 좀 했었고요. 요즘에도 뚝섬 가서 많이 하거든요. 저 주말에 일요일날 같은 데서 뚝섬 가서 그냥 가가지고 농구한 게임 하시자 해서 농구한 게임 하고 그러거든요.
아, 농구.
근데 이제 늙어가지고, 와, 딱 두 게임 뛰면 이제 못 뛰어요, 진짜로. 너무 힘들어. 옛날에는 농구하면, 이렇게 우리 피벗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막 그냥 페이크 주는 거, 페이크 주는 거. 하면서 막 하는데 이제는 페이크 한, 딱 주고 두 번 주면 하는, 딱 하는 순간 힘들어가지고, 늙어가지고.
맛있게 드세요.
우리 감독님 뭐 취미 같은 거 없어요, 취미?
저는 취미가 영화 보기.
아, 영화요? 오, 영화 좋죠. 영화 뭐 어떤 장르 좋아해요?
코믹 좋아하고, 액션, 코믹, 그런 거 많아요.
아, 진짜요? 저는 약간 스릴러 이런 거 좋아하는데. 응.
스릴러도 재밌.
맞죠? 영화 좋죠, 영화. 새끼라고 해. 아, 영화, 영화 좋죠, 영화. 아, 근데 저는 이상하게 이게 나, 제가 나중에 아프리카 뭐 티비 개인 방송 하더라도 약간 독이 될 수도 있는데 저는 게임을 안 하거든요.
아, 게임.
게임이 재미가 없어, 그러니까 막.
사람마다 게임이 안 맞는 사람.
어, 저는 제가 좀 안 맞는 게 게임이나 도박 이런 게 안 맞더라고요.
아,
네, 도박도 하긴 해, 하면 해요. 근데 막 억지로 찾아서 하기 싫어요. 그냥 애들이 만약에 뭐 모여가지고 야, 서탄 한번 할까? 고스톱 한번 칠래 하면 하긴 할 텐데 억지로 막 찾아서 하는 스타일 아니에요. 재미가 없어, 별로. 좀 내 스타일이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 이제 뭐 무슨 뭐 운동하는 것도 좋아하고요. 뭐 당구 치는 것도 좋아하거든요. 당구.
한국 얼마나 치세요?
당구 스무 개 쳤습니다. 당구, 당구 좋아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중학교 때도 배드민턴 쳤거든요, 배드민턴.
배드민턴이요?
예.
아, 운동 여러 개 하셨는데, 농구, 배드민턴도 하시고.
배드민턴 좋아하고. 볼링도 지금 저도 한 백육십은 그냥, 그냥 볼링 치죠.
진짜요?
저는 참고로 볼링 치면 이걸 안 넣어요.
아, 안 넣어요? 원래 넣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두, 두 개만 넣어요.
아, 이거 말이구나.
그래서 히네루를 이빠이죠, 이렇게.
아, 싫어.
완전 히, 히, 히네빨로, 히네빨로. 어. 아, 그렇죠. 네, 제가 롤 이런 것도 할 줄 알아야 되는데. 아. 스타는 하긴 하는데, 가, 가, 가끔씩 하는데, 못해요, 솔직히 말해서. 그래가지고 막, 잘한다 얘기 못하겠고. 저는 제가 잘한 건 잘한다 하거든요. 축구도 예전에 골, 골키퍼 해가지고.
오, 축구도 하셨어요?
제가 참고로 운동 되게 잘합니다, 참고로. 예. 참고로. 운동을 좀 많이 했어요, 제가. 고등학교 때도 체대 가려고 체대 입시 준비했었고, 이것저것 많이 했습니다. 근데 저는 약간 그런 스타일이 있어요. 약간 농구도 그렇고 막 볼링도 그렇고 정석 스타일이 아니거든요. 약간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약간 좀 꾀, 꾀부리는 스타일 약간.
자기만의 그 스타일로.
어, 어, 맞아, 맞아. 약간 저 농구할 때도 막 괜히 그런 거 있잖아요. 막 농구 할 때도 막 할 때도 막 어, 뭐, 어 뭐지? 막 돌파하고 이런 거 있잖아요. 막 그런 거 가지 하다가 어 뭐야 돌파하고 막 또라이처럼 그런 거 좋아하고. 이제 못하는 거는 이제 게임 이런 거 잘 못하고, 게임은 잘 못하고, 제가 생각해도. 그리고 또 음악 저 되게 듣는 거죠. 음악.
음악이요?
예. 음악은 흑인 음악이요.
음악은 어떤 장르?
예전에 흑인 음악 되게 좋아해가지고, 혹시 시스코라고 해서 시스코?
네, 들어봤어요.
시스코라고 그 Incomplete라는 노래를 불렀어요. Incomplete라 뭐 제가 노래도 좀 하는데 뭐 Even though it seems I have a bad day, I don't wanna be alone 뭐 이런 노래 했어요. 근데 이 노래를 제가 휘성도 되게 좋아했는데 휘성이 리메이크를 한 거예요. 일 집 앨범에다가 마지막 곡에. 근데 이게 알고 보니까 시스코라는 가수가 있는 거예요. 이게 흑인 가수가. 동영상 보는데 똥송이라고 나우 오집에 뭐 땅따당땅 있는데 그 노래 실렸어요. 이 노래가. 그, 아니 그 노래 실린 가수가 시스코라고 있는데 흑인 가수인데 노래를 너무 잘하는 거예요. 그래서 가수 꽂혀가지고 그때 그게 제가 고삼이었는데 그 노래를 제가 영어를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한글로 영어를 듣고 한글로 적어가지고 연습하고 막 따라 부르고 그랬거든요. 막 노래방에서 부르고. 시스코 좋아했고 고삼 때 막 고등학교 때 좋아했는 시스코, 그다음에 보이즈 투맨의 막 End of the Road, Cause I become to the end of the road 그냥 막 그런 것도 있고 뭐 흑인 음악 같은 거 되게 좋아했어. 그 다음에 이제 스무 살 되면서 클럽 음악, 클럽 음악 되게 좋아해가지고 막 스눕독이라든지 그 다음에 에, 뭐 시, 시아라, 그 다음에 투팍 이런 애들 되게 좋아했지.
제가 지금 여러분들 목이 되게 아파가지고, 아, 발음이 안 돼요. 아, 죄송합니다. 예. Incomplete 아시네, Incomplete.
오늘 방송은 열 시까지 하죠.
열 시까지요? 아, 좋죠. 열 시까지면 네 시간, 어, 그렇죠. 시스코 아시네, 시스코. 시스코, 땅땅땅, 막, 그때 막, 알켈리 막, I believe, 이건 너무 유명하니까. I believe I can touch the sky. 이런 것도 있었고.
아, 노래 잘하시는 것 같아요.
노래 좀 해요, 제가 막. 예전에 환희모창 되게 많이 했었거든요. 군대에서 막, 그대만 나의 곁에 올 수 있다면, 막 이런 거 하고. <laughs> 어, 부끄러워. 어, 부끄러워. 어, 부끄러워. 오랜만에 노래 부르니까. 예전에 많이 했어요. 오, 막 박효신 올해의 첫눈 꽃을 바라보며 막 이런 것도 했었고 막. 아, 이제 노래, 노래 되게 좋아했었는데. 어, 아, 술이 없구나. 사장님! 사장님! 저 소주 한 병만 더 주세요. 예? 아, 좋습니다. 아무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뭐 계속 말씀드리지만요, 어, 매주 월요일 여섯 시부터 아홉 시까지 우리 최군티비에서 최군 선배님 후배입니다. 예, BJ 현수고요. 어, 매주 이렇게 여러분들을 찾아뵐 거예요. 저는 특히 또 야외 방송 위주로 할 건데 다음 주는 신림도 갈 거고요. 어, 많이 많이 봐주시고 많이 많이 응원해주세요. 예. 제가 이런 말씀 드리기 뭐하지만 제가 생각보다 재밌습니다. <laughs> 생각보다 제가 되게 재밌어요. 예, 그래요. 아무튼 많이 많이 봐주시고요. 많이 응원해주세요. 예. 재밌을 거예요. 감사합니다. 예, 최홍만 소리 많이 들었어요. 안녕하세요. 최홍만 뭐? 핑크 좋아합니다. 막 이러면서.
네.
참고로 말씀드리면 조개는 우리 여기 일 번지 사장님께서 방송을 보시다가 너무 재밌다, 너무 잘한다, 너무 고생한다 해서 쏜다고 해서 제가 온 겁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술은 제가 낼 겁니다. 술은, 예. 술은 내야죠. 예. 술까지 공짜로 받아가면 고영욱이죠, 진짜로 그거는. 예. 그 고영욱 신정 아니에요, 그러면. 한잔 하시죠, 예, 우리 감독님. 아, 혹시 감독님 이거 아시나요, 혹시 제가? 혹시 이거 아세요?
뭐요?
우리가 술을 먹다가 보면 술이 좀 취하잖아요. 어, 취하면 제가 만든 게 있어요, 이게. 여러분들, 이게 처음처럼이거든요, 여러분들. 처음처럼인데요. 이게 신민아 얼굴이에요, 신민아. 이게 신민아예요, 신민아. 이게 소주병에 붙어있어요, 소주병에. 맞죠? 보이죠? 보이시죠?
맞죠? 신민아 보이죠, 감독님? 예. 이게 신민아거든요. 감독님, 술을 마시다가 술 마시면서 좀 술 좀 깨고 싶다. 그러면 이걸 밑에 붙인 거예요, 감독님. 그러면 술 있잖아, 술이. 술 다 마시고 딱 이렇게 딱 술잔을 보면 여기 신민아가 있어. 야, 술이 확 깨는 거지, 그럼.
아, 여자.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런 거 있고, 그 다음에 제가 또 개발한 건데, 소주 오백 잔, 소주 오백 잔? 소주 오백 잔. 아세요, 혹시? 아, 이건 좀 쉽나, 이거? 이게 소주 오백. 맥주, 원래 맥주 오백인데 소주 오백. 그 다음에 또 제가 개발한 게 달걀주. 달걀주만, 달걀주 한번. 달걀주 모르세요, 혹시? 자, 제가, 자, 달걀주, 달걀주. 이게 계란, 이게 계란, 달걀, 달걀, 이게 달걀이에요? 달걀주. 제가 개발한 거. 죄송해요. 이건 별로였네요. 그래요. 저도 알아요. 별로 재미없는 거. 저도 알고 있어요. 이건 좀 음, 별로였다. 한잔 하시죠, 감독님. 저는. 아, 자, 제가 안 마셨구나. 제가 한 잔 마실게요. 아, 아, 술은 맛있어, 진짜로. 아, 나는 술이야. 아, 감독님 한잔 하시죠. 어, 좋다. 아, 다음 주 방송이 기다려져요, 저는. 또 어떤 에피소드가 있을지. 너무 재밌어요, 진짜. 자, 오늘 방송 좀 정말 길게, 길게 하고 있습니다. 맞죠? 네 시간가량. 방송 네 시간이면 거의 그 유월 오일날, 유월 육일 넘어갈 때 에스비에스에서 기아체험 하거든요. 거의 그 정도 수준의 거의 방송이래요. 아시죠? 기아체험. 그렇죠? 예전 아이엠에프 때 근무후기 운동. 그 정도의 방송 시간 편성이에요. 이 정도면. 그걸 제가 지금 혼자서 감독님과 함께 이끌고 있습니다.
추천 질차 하세요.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예. 예, 저는 빠른 팔육입니다. 현수 친구 롯데 제 친구인가 보네요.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최군, 저는 최군 선배님 후배입니다. 최군 선배님이 이렇게 뭔가 선뜻 이렇게 저에게 좋은 기회를 주셔가지고 제가 이렇게 또 여러분들과 만나고 방송도 하고 술도 마시고 공짜로 이렇게 조개도 먹고, 그렇죠. 그 조개 말고 다른 거 있으면 더 좋았겠지만 여기서 제가 말하는 거는 키조개. 그렇죠. 아, 너무 좋네요. 좋습니다. 어. 좀 드시죠, 우리 감독님도. 예. 아, 목동까지 가기 힘드시겠다, 감독님. 목동까지 가기 힘드시겠어요. 저,
오늘 얼마나 걸리셨어요, 오시는데?
저 삼십 분에 와요, 삼십 분. 예. 저요? 저 경대 몬스터 좀 유명했죠, 예. 여러분들, 뭐 궁금한 거 없으세요, 혹시? 저에 대해서? 저에 대해서 궁금한 거 혹시 없나요? 저는 참고로, 어, 이천오 년도에 군대를 가서 이천칠 년도에 군대를 제대했거든요. 이천팔 년도에 서울에 와서 갈갈이 패밀리 이천구 년도에 갔습니다. 일사천리로. 그리고 이천, 아, 우리 삼조고 형님 별풍선 열일곱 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시아 열심히 하겠습니다. 나는 궁예다. 관심법으로. 여기까지. 죄송합니다. 보이길래 죄송합니다. 음. 아무튼 그래서 이제 서울에 공구 년도에 와가지고, 아니, 공구 년도에 이제 갈갈이 들어갔거든요. 근데 그 해에 또 운이 좋게 그 개그스타라고 방송해가지고, 예, 맞죠, 맞죠.
아, 맞아요.
저랑 같이 하는 사람이 뭐 했던 뭐 김길이, 김영희, 뭐 송영길, 이문재 등등 뭐 있었는데 다 잘 됐고 저는 이렇게 됐고 괜찮아요, 뭐. 저는 여러분들이 있으니까요.
맛있게 드세요.
예, 감사합니다. 저 원래 말 참 잘했어요, 저는. 예. 송영길 씨는요, 영길이 형은요, 참고로 갈갈이 패밀리 들어가기 전부터 저랑 같이 살았어요, 이제.
아, 진짜요?
예. 우리 개그한 사람 네 명이서 해가지고. 그리고 이제 이따가 이제 갈갈이 패밀리 들어갔죠, 같이. 그렇죠. 영길이 형.
맞아, 맞아, 몽골 맞아. 시계요. 세이코 알바입니다, 세이코 알바.
얼마예요?
이게 원래 한 십만 원 넘어가잖아요. 인터넷으로 제가 칠 줬거든요. 근데 애들이 짝퉁이래요. <laughs> 짝퉁이야, 씨. 훈 모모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정말로 몰라 내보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정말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진짜로 나 쉬운 사람 아니야. 그러지 마. 나, 나 쉬운 사람 아니거든. 어, 어, 어딜 봐? <laughs> 죄송해요. 예. 한번 보이길래 해봤습니다. 예, 그래요. 너무 욕하지 마세요. 한 잔씩 더. 어. 제가 근데 군대 어찌 어디 났어, 군대?
몇 년?
아, 진짜요? 와, 거기다. 제가 군대를 오늘 방송 열 시, 열 시. 오늘 방송 열 시까지요? 아, 목 아파. 저는 아직 현수님 자기소개 한번 할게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그 BJ 현수, 브이제이 현수고요. 어, 우리 최군 선배님 방송 일주일에 한 번씩 월요일, 매주 월요일 여섯 시부터 아홉 시까지 방송하고 있습니다. 야외 방송으로 하고 있고요. 어, 재밌게 하고 있어요. 예, 최군 선배님 후배입니다. 월요일마다 오시면 저를 보실 수 있어요. 예, 감사합니다. 군대 그만할까요? 근데 군대 있을 때 저기 인천의 송내 앞에 부대를 나왔거든요. 십칠, 십칠 사단이라고. 대한민국 제일 빡센 부대 팔 사단, 십일 사단, 십칠 사단이라고 있어요. 모두나 인정하는 그 부대. 가장 힘들다던 십일, 팔, 십칠 사단 거기 나왔는데 제가 박격포 나왔거든요. 사천 미치 박격포. 근데 박격포 중에서도 <laughs> 제일 빡센 부대에서 십칠 사단 에프디씨라고 있어요. 에프디씨. 계산병이거든요. 계산병. 포 쏠 때 그 포를 계산한 사람이에요. 근데 저보다 덩치 큰 애들 다, 제가 덩치도 좀 큰 편이잖아요. 근데 저보다 작은 애들이 다 막 포 들고 다녔어, 포. 근데 저는 계산병은 펜, 지우개, 계산기 이런 거 옆에 가방 메고 이러고 다녔어요. 애들 저보다 다 작은 애들 막 포 들고 다닐 때 저는 덩치 제일 큰데 이게 여기 하고 이렇게.
되게 무겁잖아요, 그것도.
어.
아,
저는 그냥 백이 메고 이게 연필 지우개 있고 계산기 있고 어 막 핀 같은 거 있잖아 막.
꿀, 꿀, 꿀.
자, 꿀, 꿀.
그 랜덤이요? 아니 뭐예요?
아니, 아니요. 그러니까 착출이거든요.
착출?
예, 좀 잘해야지. 근데 저 때는 에프디씨를 다 안 하려고 해요. 박격포에서 몸만 쓰려고 오는데 계산하면 머리 굴리는 거니까 안 하려고 하니까 너무 위에랑 차이가 많이 나니까 저 때는 딱 가자마자 너희 때는 무조건 한 명 뽑아야 된다.
아, 머리. 아, 무조건.
그래서 저는 착출이 아니고, 네, 그렇죠.
아, 무조건.
원래는 잘하는 사람을 데리고 오는데 저는 이제 오자마자 한 명 뽑아라 해서 제가, 아, 제가 하시면서 제가 된 거예요.
음.
그래서
네네, 감사합니다.
저는 어디 가서 군대 얘기 안 해요, 저. 되게 편하다고 해서. <laughs> 저희 부대가 꿈의 뭐 파라다이스 사단이라는데 거기다가 계산병이라고 하면 쳐주지도 않아요. 아, 진짜. 부대 바로 앞에 지하철역이 있거든요.
어, 진짜요?
오 분 거리에 송내역이라고. 부평이랑 딱 두 코스. 부평이랑 부천 사이에. 이렇게 딱 무슨 타래거리 올라가면 네온사인 영화관이 막 보여, 막. 그렇지. 술, 아, 술도 진짜 많이 먹었는데, 군대에서. 부대가 전국에서 세 번째로 큰 부대예요. 그러니까 부대가 원체 커가지고. 저희가 면회장에, 원래 면회장은 그냥 면회장만 있잖아요, 막. 근데 저희 부대는 면회장에 피자집, 통닭집, 삼겹살집, 목욕탕, 면회장 큰 거 한 세 개, 피엑스 대형 마트 같은 거 하나, 공원 하나, 서점. 오, 장난 아니었어요, 저희 부대 진짜. 크게 컸어요, 진짜. 에프디씨 진짜, 진짜 욕 많이 하긴 해. 에프디씨. 편하다고, 때깔이라고. 맞아요. 사격, 본부 사격 지금. 아. 덩치는 전포죠. 참고로 제가 부산에 있는 집이 전포동이에요. 그래서 더 욕먹었어요. 니는 전포인데 왜 씨, 에프디씨 갔나 보다. 아, 오늘 아무튼 좋습니다. 너무. 이렇게 뭔가 노력이 될까도 없고, 맞죠, 선생님. 굴 드세요, 굴, 감독님.
네.
어, 매워.
매워요?
고추가 있어가지고. 아, 매워. 맞아요. BJ 몬스터 맞아요, 옛날에. <coughs> 저 계산 잘했어요, 예. 에프디씨. 맞아. 그리고 제가 대학교 때 여러분 혹시 그런 거 있나 혹시? 대학교 때 제가 너무 웃기고 싶은 거예요, 수업 시간에. 근데 제가 학교에서 좀 유명했어요, 제가. 워낙 깝치고 이러니까. 그때 제가 집에서 제 스스로 이제 가위로 앞머리를 자른 거였어요. 이수롱 머리 했었거든요. 근데 학교 다니는데 아, 웃기고 싶은 거예요, 되게. 강의실에 한 팔십 명 있었는데 내가 여자애한테, 우리 학교 이제 동기한테, 내가 그때는 이제 스마트폰 그냥 그냥 폰이니까 야, 문자 한 번만 쓰게 나 폰 좀 빌려줘 해서 문자 이제 폰을 받은 다음에 매너 모드를 몰래 푼 거예요. 몰래 푼 다음에 야, 쳤어. 어, 잘 썼다. 그 다음에 제가 얘 폰 번호로 전화한 거야. 그러니까 벨소리 울리잖아요. 그래서 내가 벨소리 울리자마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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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 신성한 수업 시간에 지금 뭐 하는 거야? 어? 교수님, 저 이런 기분으로 강의 못 듣습니다. 수고하십시오. 이렇게 하면서 나왔어요. 아는 사람들은 빵빵 터지고 모르는 사람은 뭐야 저 새끼 뭐지? 뭐야 저 새끼, 저 새끼 뭐야 이러고 아는 사람들은 막 빵빵 터지고. 그러다가 이제 이제 시험 이제 시험 기간이었는데 이제 시험 치는 날이었는데 또 웃기고 싶은 거예요. 어, 어. 나랑 또 콤비가 한 명 있었어. 근데 그때는.